안녕하세요. 하루 세 문제로 시험 앞에 당당하자. 오늘은 정수와 유리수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학습할 내용은 첫 번째, 수직선 위에 유리수 나타내기. 두 번째, 수직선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직선 위에 유리수 나타내기입니다. 자, 수직선에 유리수가 나타날 때 제일 중간에 기준점이 뭐냐 하면 원점입니다. 원점. 원점은 우리가 영이 되는 지점을 말합니다. 영. 이 영이 되는 지점을 우리가 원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원점. 그리고 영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오른쪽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하면 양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양수. 그 다음에 영을 기준으로 해가 왼쪽 부분을 뭐라고 하느냐 하면 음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양수는 영의 오른쪽에 있는 숫자들이고 음수는 영의 왼쪽에 있는 숫자들입니다. 그래서 모든 유리수는 수직선 위에 대응하는 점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다음에 우리가 계속 배우게 되겠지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숫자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커집니다. 점점점 갈수록 숫자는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숫자보다 오른쪽에 있는 숫자가 무조건 큰 겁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더 큰 숫자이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영이 더 큰 숫자이고, 영보다 사분의 삼이 더 큰 숫자이고, 플러스 사분의 삼보다 플러스 일이 더 큰 숫자입니다. 다음에 우리가 또 배우게 됩니다. 참고로 미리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원점 영을 기준으로 해가 오른쪽을 양이라고 하고 왼쪽을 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커지는 숫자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수직선 위에서 다음 수에 가장 가까운 정수를 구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 정수라고 하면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이제 양의 정수하고 그 다음에 영과 그 다음에 음의 정수를 말합니다. 그렇지요? 자, 정수는 양의 정수와 영과 음의 정수로 나누어지는데, 양의 정수는 우리가 알고 있었던 자연수 일, 이, 삼, 사 이런 숫자에다가 플러스 기호가 붙은 걸 말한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때 플러스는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의 정수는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자연수 이런 숫자에다가 음의 부호를 붙이는 걸 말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분의 일 이런 숫자는 유리수인 것이지 정수가 아닙니다. 그럼 여기서 다음 수에 가장 가까운 정수를 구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수직선 위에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라는 지점을 대략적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수직선에 제일 처음에 원점이 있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잡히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여기서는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니까 이 오분의 육이라는 걸 우리가 소수로 고치면 얼마가 되느냐면 마이너스 일 점 이가 되어집니다. 그렇죠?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 사이에 있는데 이거를 몇 등분 합니까? 다섯 등분을 하게 됩니다. 자, 다섯 등분을 했을 때, 왜냐하면 이게 지금 이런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런 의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왼쪽으로 오분의 일만큼 더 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다섯 칸, 자, 이렇게 다섯 칸을 만들었을 때 마이너스 일에 가까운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무슨 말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전체적으로 요 소까지 마이너스 오분의 일만큼 더 갔다는 뜻이니까 요 지점이 되어지는데 이 지점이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 되는 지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분의 육에 가장 가까운 정수라고 하면 뭐가 되느냐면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한 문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분의 십삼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육분의 십삼이라고 하면 이 숫자는 얼마 되느냐 하면은 육, 이, 십이니까 이 더하기 뭐가 됩니까? 육분의 일을 의미합니다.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이라는 거 금방 사실은 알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수직선상, 수직선상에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번에는 양수니까 그렇죠? 부호가 앞에 없다는 거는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에 해당하는 거, 그 다음에 플러스 삼에 해당하면 이와 삼 사이를 몇 등분 했느냐 하면 여섯 등분 했던 겁니다. 요거를. 여기 있는 걸 우리가 여섯 등분 해가지고 그 중에서 뭡니까? 육분의 일이니까 한 칸만 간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결국 숫자는 어디에 가까웁니까? 이에 더 가까운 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바로 이가 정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개념으로 수직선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자, 수직선에서 두 수를 나타내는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 나타내는 수는 두 점의 한가운데 있는 점이 되는 수와 같다는 겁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죠. 그러니까 두 숫자로, 두 숫자로부터, 두 숫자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쪽과 이쪽으로부터 이렇게 같은 거리에 있다라는 뜻이니까 당연히 뭐가 됩니까? 중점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 이걸 우리가 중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중점을 구할 때 수직선에서 칸을 일일이 다 헤아려 가지고 <clears throat> 중점이다 이렇게 우리가 칸수를 헤아려가 중점이다 이렇게 찾아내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중점을 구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두 숫자 A라는 점과 B라는 점 두 개의 중점은 뭐냐면 두 개 합해서 이로 나누어 주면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A라는 점이 수직선 위에 사라는 점에 있고 B라는 점이 만약에 마이너스 이라는 점에 이렇게 있으면 A와 B의 중점을 구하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중점을 만약에 M이라고 하면 이걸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하느냐? 두 개 합해가지고 사라는 숫자랑 마이너스 이라는 숫자랑 두 개 합해가지고 이걸 이로 나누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무슨 말이 이해됐습니까? 그럼 사랑 마이너스 이랑 합한다라고 하니까 결과적으로 뭐가 되느냐 하면 이가 되니까 이분의 이가 되어져서 약분하면 일, 곧 중점이 일이 되어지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 수직선에서 A를 나타내는 점은 이를 나타내는 점으로부터, 자, 이라는 점으로부터 삼만큼 떨어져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때 이때 A의 좌표는 어떻게 되겠느냐, 곧 A의 값은 어떻게 되겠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수직선에 그려보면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라는 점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하면 이로부터 세 칸이 떨어져 있는데 오른쪽으로 세 칸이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왼쪽으로 세 칸이 떨어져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세 칸이 떨어져 있다고 하면은 이로부터 삼, 사, 오가 되어지니까 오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왼쪽으로 떨어져 있다면 일이고 영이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A 값은 바로 뭐가 되느냐? 마이너스 일이거나 또는 A 값은, 자, 오는 부호가 정확하게 말하면 뭐가 됩니까? 플러스가 됩니다. 그렇죠? 플러스 오가 되는 지점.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예제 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유리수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와 이분의 칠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자, 정수의 개수. 정수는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 요 세 가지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럼 그런 숫자들을 찾아내라. 몇 개 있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그럼 먼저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라는 숫자는 사, 삼, 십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하고 또 뭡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하고 합해져 있는 숫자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분의 칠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뭘 말합니까? 삼 점 오를 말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걸 우리가 수직선상에 대략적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원점이 이렇게 있고 오른쪽으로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자, 이런 식으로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자, 이런 식으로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분의 칠이라고 하면 삼 점 오니까 삼과 사 중점, 여기 오는 지점이 바로 뭡니까? 이분의 칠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라고 하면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사 사이에 네 칸을 만들어 가지고 칸수를 네 칸을 만들어 가지고 왼쪽으로 세 칸 가는 겁니다. 요 안에서 요렇게 세 칸 가는 그 지점에 있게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요 지점에 바로 뭐가 되느냐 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가 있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이 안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사이 안에 정수가 몇 개 있느냐 헤아리면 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일곱 개다. 자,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요런 형태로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오면 수직선을 그려서 헤아리면 됩니다. 아직 숙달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암산하시려고 하다가 영을 빠뜨려서 굉장히 많이 틀립니다. 그래서 수직선을 그리면서 여러분들 해결하시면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확인학습을 통해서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